오늘은 어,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인데 여기 우리 삼색이도 약간 기침을 오늘은 조금 콜록콜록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뜻한 국물, 닭, 어, 고기 국물을 좀 많이 줬습니다. 어, 저, 저럴 때는 조금 많이 먹고 나면 영났거든요, 아이들이. 그래서 오늘은 큰 통에 여기 지금 가왔거든요. 어, 어, 이 통은 그 유미애 씨가 어, 국물 담아 가는데 필요하니까 쓰라고 줘, 어, 저한테 이래 줬거든요. 어, 너무 이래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물도 좀 많이 아이들, 어, 제가 이게 이 손으로 다 들고 오기 때문에 들고 오는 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너무 무거워요. 혼자서 정말 저, 저 많은 <laughs> 것을 집에서 이까지 어, 들고 옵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laughs> 어떨 때는 너무 힘이 들어요. 어, 무거워서 끙끙거리고 아마 그래서 제가 아, 아마 팔, 어, 근력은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다롱이가 지금 저쪽에서 보니까 올라가네요. 다 먹고 아이들, 어, 다롱이 용감이도 지금 많이 챙겨줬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추워서 아이들이 막 잘 먹여야, 다롱아, 다롱 잘 먹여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이들이 병을 하거든요. 다롱아, 우리 다롱이 벌써 먹고 추우니까 저 따뜻한 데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이들이 얼마나 영리한지 저쪽에 지금 햇빛이 있거든요. 다롱 <laughs> 먹고는 어, 정신없이 먹고 용감이 하고, 용감아 아마 따뜻한 곳으로 아이들이 다 이렇게 피해갖고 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국물을 좀 많이 가져왔어. 아, 봐요. 이 국물을 이렇게 딱 고기 국물밥을 더 잘 먹어요. 이럴 때는 제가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지금 유미애 씨 그쪽에 뭐 몇몇 먹이는 아이들이 저는 아마 어, 허피스 구내염 비슷하게 이래 전원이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유미애 씨가 아마 아이들이 심하게 어, 하고 나면 옆에 옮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밥도 이래 따로 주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항상 힘들어도 어, 절대 밥을 같이 주지를 않아요. 지금 얼마 전에, 며칠 전에 한 아이가 하늘나라로 갔는데 또 다른 아이가 목이 붓고 밥을 며칠을 안 먹고 어, 그런 상태에서 병원에를 어, 데리고 갔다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 병원 하루 데려간 병원비가 몇십만 원 어, 나오더래요. 어, 자, 그래 제가 하, 앞에 또 아이 장례까지 치는데 어, 너무 힘들게 정말 막 겹쳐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어, 여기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도울 방법이 없거든요. 그런데 혼자서 정말 어, 그 아이들 보고 외면할 수가 없어서 또 병원애를 데리고 갔나 봐요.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아이들을 왜 이렇게 주냐 하면 한 번 병원비가 아이들 한 달 먹는 돈이 더 들어가요. 때로는. 어, 저런 식으로 병원에 또 하루 칠만 원이라는 병원비를 지속적으로 이래 어, 입원시켜 놓고 이래 어, 케어를 해야 된다고 하더래요. 그러니까 일반 이 여기 사시는 분들이 어, 돈이 많이 예, 있어서 이걸 밥 주는 분이 제가 없다고 그랬죠. 어, 네오야 이리 와. 저렇게 한번 병을 해버리면 정말 엄청나게 힘들거든요. 정말 말할 수 없이 힘들어요. 제가 해봐서 알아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아이들을 잘 먹이는 이유가 병을 하기 전에 어, 먹여야 돼요. 어, 그렇지 않으면 병원비가 더 들어요. 병원비가 아이들 어, 먹이는 이 한 달 어, 밥값보다 더 들어요. 네오야, 네오가 아까 또 어, 사루트까지 왔더라고요. 네오야 이리 와. 어서. 요즘 네오는 말을 참 잘 들어요. 밥 먹어. 그래. 지 몸이 좀 나아지고 하니까 아이가 엄청 쟤도 야성해서 막 날카롭게 이래. 아, 아빠가 어서 내려와. 어서 내려오렴. 자, 먹어. 근데 말을 잘 들어요. 왜냐면 먹어보니까 몸이 회복 어, 되는 걸 느끼는가 봐요. 그러니까 아, 아까 전에도 사루트까지 찾아왔어 봐요. 아유, 예. 까미야, 어서 와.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을 제가 남들은 이해를 잘 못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벌써 그런 걸 느끼거든요. 차라리 잘 먹이는 게 어, 병원비 안 들이고 잘 먹이는 게 아이들 몸 어, 건강하게 하는 게 최우선이더라고요. 이리 와, 까미야. 오늘은 제가 저 고기에다가 전혀 간을 하지 않고 계란을 살짝 해가, 요 보이시죠? 어, 계란을 우리 말하자면 포식으로 해가, 포 뜨는 식으로 해가 또 조금 조리했거든. 까미 이거 먹었어?
오래 해갖고 계란도 어, 잘 먹네요. 어, 조금씩 섭취하면 좋거든요. 어, 그냥은 아이들이 줄 수 없으니까 고기에다가 계란 옷을 입혀서 살짝 제가 이래 어, 고기를 구워서 해가 왔는데 엄청 잘 먹네요. 우리 어, 네오는 요즘 네오는 맛있는 고깃밥에 어, 정말 <laughs> 흠뻑 젖었어. 제가 안 오면 사로터까지 막 쫓아와요. 아우, 정신없이 먹는 거 봐요. 어서 빨리 와 그래. 하늘이도 어서 먹어. 그러니까 차라리 아이들 어, 건강하게 아이들 먹이는 게 낫더라고요. 이리 와서 저 하나 그게 최우선이에요. 제가 하나 이거 먹어. 어서 어서 하늘아 빨리 올라와. 그렇지. 하늘이도 오늘 이거 먹어봐. 하늘아 어서 빨리. <laughs> 하늘, 응? 어서 먹어. 이거 맛있는 거 한번 먹어봐. 그렇지. 그거 먹어봐. 아, 우리 오늘 하늘이도 잘 먹네. 그거는 하늘이도 계란 어, 고기를 말하자면 우리 어, 제사 때 고기를 계란에 묻혀 갖고 어, 후라이팬에 살짝 이래 굽잖아요. 그런 식으로 전혀 간을 하지 않고 해주니까 아이들이 봐요. 또 참 잘 <laughs> 먹어요. 하늘아 많이 먹어놔라. 아프면 얘들은 돈이 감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동물들은 저 병원 보험이 안 되거든요. 어서 먹어 하늘이. 보험이 안 돼요. <clears throat> 제가 그걸 왜 아느냐 하면 우리 강아지 키울 때 병원을 일 년을 다녔기 때문에 엄청 병원비가 많이 들어요. 그러면 차라리 어, 평상시에 이래 잘 먹이고 이래 되도록이면 뭐 약도 안 먹고 병원 어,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뭐 제가 밥 줄 때 모르는 사람들은 아우 사람보다 잘 먹이니 이런 식으로 이래 하시는데 잘 먹죠. 아이들이 너무 잘 먹어요. 저 봐요. 저거 먹고 국물 먹고 똑 사람같이 똑같이 그래요. 똑같이 저거 먹고 국물 먹고 이런 식으로. 우리 오늘은 하늘이도 어, 하늘이는 역시 그런데 <laughs> 사로가 최고예요. 저 봐요. 같이 맛있는 걸 줘도 사로를 먼저 먹어요. 그러니까 하, 이 유미애 씨가 지금 아이들 그 몇몇을 돌보고 있는데 아, 너무 어제도 저를 만났거든요. 너무 지금 힘들어 하세요. 거기 어, 연거퍼 아이 하나 하늘나라로 저 바트라수에 화장을 하고 왔는데 또 하나이가 삼 일째 먹지 않고 몸이 엄청 안 좋아서 병원에를 지금 입원시켜 놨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보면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어, 그분은 또, 어, 사람 봉사도 많이 하시거든요. 지금도 현, 어, 보면 바르게 살기 위원장을 하시고 앞에, 어, 저 새마을 적십자 회장까지 하신 분인데 그런 바쁜 와중에서도 불쌍한 길고양이들을 몇몇을 어, 밥을 주면서 케어를 하세요. 정말 제가 이 동네에서 하, 정말 이래 제가 조금 어, 나름대로 이래 존경 어, 하거든요. 사람이 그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세상 살면서 정말 뭐 나쁜 사람도 있고 정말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렇게 생각이 깊고 정말 좋은 일 하면서 자기를 희생하는 분들도 정말 몇몇 그 중에 계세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더불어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저 역시도 제를, 제 자신은 버리고 지금 여기 아이들을 케어를 하거든요. 제 어떤 뭐, 어, 생활보다 여기 아이들은, 어, 왜냐면 왜 각별히 제가 더 신경을 쓰냐 하면 아프면 어쩔 수 없이 여기 아이들은 하늘나라로 가야 돼요. 어, 그러기 전에 하루라도 조금 더 이래, 어, 신경을 써서 구름아 각별히 챙기 먹기, 어, 보니까 아이들이 하루가 행복해요. 구름아, 어서 너도 이리 와. 빨리 밥 먹자. 우리 구름이도 오늘 봐요, 마. 아이고, 우리 구름 안 하고 이 구름이는 이거 잘 먹어요. 구름 이리 와. 여기 와. 이거 와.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옳지. 하늘이는 또 이거를 안 먹어도. 구름아, 빨리 이거 먹어. 이거 하고 고기 국물밥하고. 어, 온유예요. 구름이가 쑥고고 하늘이는 안 끄거든요. 어, 온유인데도 그래도 제가 여기 밥을 챙겨주니까 구름이도 여기 원래 구름이가 어, 영역 자리를 어, 이래 여기서 지금 배제를 하는데도 밥 먹을 시간 되면 싹 와서 먹고 가고 그래요. 어, 하늘아, 어서 먹어. 빨리 맛있게 먹어. 그러니까 제일 여기 아이들 아, 아프지 말아야 되거든요. 제가 수년간을 까미 아프고 수년간을 제가 정말 고생을 했어요. 봐요. 딱 깨끗이 먹었죠. 깨끗이 먹고 국물, 국물을 더 잘 먹어요. 차라리 고기, 이렇게 고기는 안 가요. 근데 닭고기 국물 밥을 주면 국물은 쫙 다 먹어요, 애들이. 어, 까미 같은 경우는 또 보면 어, 의외로 또 국물은 조금 덜 먹더라고요. 그런데 어, 저 맛있는 생선밥을 더 좋아하고요. 이게 아이들 먹이다 보면 아이들 취향을 다 이래 알 수가 있거든요. 구름이는 아무거나 잘 먹어요. 막 사료, 닭, 어, 고기, 국물밥, <laughs> 생선, 어, 없어서 그렇지 있는 게 한정이에요. 구름이는 정말 잘 먹어요. 그러니까 봐요. 막 엄청 살쪄가 있죠. 그러니까 아마 잘 이겨내는 것 같아요. 어쨌건 아이들이 어, 잘 먹고 잘 이겨내 주는 게 어, 저한테는 어, 아이들이 어, 조금 신경을 덜 쓰게 어, 해주는 어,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만 되면 어쨌건 이래 좀 예, 가지고 가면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어야 되는데 이 생각으로 정말 정성껏 제가 어, 여기 아이들 어, 밥을 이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만들어서 이래 챙겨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미애 씨가 음, 무척 힘들어요. 자기 사비로 거기도 후원 하나 들어오는 데 없고, 의외로 어떨 때 제가 너무 고생한다고 어, 그래도 간혹 어, 간식을 이래 어, 몇 개월에 한 번씩 이래 챙겨주시고 이래 하셨는데 지금 거기 아이들이 상태가 여기서 멀어요. 여기서 우리 여기서 말하자면 저 너머 동네인데 아, 참 이래 사람 봉사도 정말 열심히 하면서 어, 그 옆에 불쌍한 어, 길 아이들 몇몇을 케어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그게 거기 아이들 대다수가 지금 어, 조금 허피스 구내염으로 아, 아마 전염이 돼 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아이들도 기침도 하고 조금 다 그렇대요. 그래서 어저께 저하고 만나서 아이들 어, 약을 또 사가셨거든요. 제가 그 약 성분을 말해가, 제가 원래 그 약을 번번이 미애씨 아플 때마다 이래 들었는데 그게 약이 다 떨어졌어요. 저도 저도 대량으로 좀 많이 사놓고 아프면 어 크게 아프기 전에 그 약을 먹이니까 아이들이 좀 낫더라고요. 추루에. 그 영상은 제가 잡지를 못 하거든요. 왜냐하면 약을 또 해갖고 가스 어, 추루를 따서 먹이기 때문에 어, 순간순간 아플 때마다 영상 종료하고 아픈 아이들 어, 위주로 선별해서 제가 약을 먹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여기 아이들은 지금 어, 그렇게 심한 아이들이 없어요. 그리고 특히 어, 닭고기 국물밥이 아마 올겨울에 어, 정말 호자 노릇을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순식간에 저러면 감당이 안 되거든요. 아이가 막 너무 아, 아프면 이 근데 거기 이제 아이는 어떻게 해서 병원에를 데려갈 수 있었나 하면 아마 그 아이 아, 몇몇이 어, 집에 집으로 이래 들어와 갖고 한 번씩 거기 상자가 있나 봐요. 상자에서 이래 밥을 먹였나 봐요. 그러니까 아마 어, 집으로 이래 들어와서 너무 아프니까 그 상자 안에서 아이가 기진맥진해가 밥도 못 먹고 와 완전히 막 어, 뭐 병원에 데려가도 뭐 어, 아, 반응 뭐 도망갈 반응도 하지 않고 그래서 아마 어, 또 치저 또 밥 먹어요. 그래서 아마 병원에 데려갈 수 있었나 봐요. 여기 아이들은 아파도 포획을 못 해요. 여기 아이들은 어, 그래도 거기는 이제 집 주변에 이래 아이들이라 되나 어, 매일씩 그 마당에 그 보면 이래 아이들 그거 하라고 상자를 해놨는데 거기서 꼼짝을 한 아이가 또 안 하고 있더래요. 한 아이 하늘나라로 보내고 파트라슈에 어제 며칠 전에 화장을 하고 왔는데 정말 내가 마음이 아파요. 제가 하, 그러니까 아, 이렇게 이래 길 고양이 이렇게 케어하시는 분들 정말 마음으로 어, 사랑으로 희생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어, 순식간에 며칠 만에 엄청난 어, 경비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걱정을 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어, 어쩔 수 없다고 죽어가는 아이를 그냥 그 상자에 막 어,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없는 문제고 하니까 막 미애 씨가 또 부라부라 동물병원에 데려간 것 같아요. 어쨌건 미애 씨 아이들이 아, 정말 건강하기를 제가 마음으로 어, 기도드립니다. 어쨌건 어, 미애 씨가 어, 많이 힘들어서 이래 제가 여기 아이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저는 다른 데 아이들 도움을 줄 수도 없거든요. 저 역시도 이래 또 다른 후원을 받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유튜브 수익도 그진 없어요. 한 늦다섯 달, 늦, 늦다섯 달 만에 백, 백 달러 기준으로 해가 겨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한 다섯 달 걸려요. 한 달에 어, 유튜브 수익이 저는 나오고 그러질 않아요. 너무 유-, 수익이 적으니까 몇 달, 넉 달, 다섯 달 이런 식으로 걸쳐져야 나와요. 아예 거기에는 어, 제가 이래 어, 기대를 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왜냐하면 멤버십 가입도 안 열어놨고 아마 그래서 이 멤버십 가입도 안 열고 유튜브가 조금 그거 주장하는 것을 제가 하나도 하질 않거든요. 슈퍼챗이고 이런 것도 제가 어, 그거 하지 않고 어, 그러니까 아마 유튜브에서 저에게 이래 별로 이래 어, 그걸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실방도 하지 않고 제가 또 그럴 시간도 없어요. 그럴, 그거를 시간적 그거로 여기에 매달리고 할 만한 그런 제가 여건도 못 되거든요. 저도 제 나름대로, 나름대로 아르바이트를 하든 해서 버려야 여기 아이들을 어, 케어하고 아프지 않게 어, 영양가 생각하면서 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 유미애 씨가 너무 힘든 사정을 아니까 마음이 어, 좀 착잡합니다. 어제도 엄청 제가 바빴습니다. 바빴어요. 어, 같이 일에 못할 때는 좀 양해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일도 해야 되고 아름아름 주변에 도와야 되고 해서 때로는 제가 유, 유치님, 유치님들 영상 어, 보는 거 완벽하게 어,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제가 하는 분들은 꾸준히 해줘요. 영상도 봐주고 광고도 봐주고 이 바쁜 와중에서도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 점 아시고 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